아파트 십이 층에서 추락한 세 살배기가 기적적으로 생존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아이가 나무 등에 걸려 충격이 완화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십육 일 경기도 소방재난본부에 따르면 전날 오전 여덟 시 이십칠 분경 경기 평택시의 한 아파트 십이 층에서 아이가 떨어졌다는 일일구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추락 사고를 당한 A군은 소방당국이 발견했을 당시 얼굴과 팔에 찰과상을 입고 오른쪽 다리뼈가 부러지는 부상을 입은 상태였습니다. 구급차로 A군을 아파트 인근 헬기 이착륙장으로 이송한 뒤 소방헬기가 A군을 태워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신고 접수 오십 분 만에 외상센터에 도착한 김군은 무사히 수술실로 들어갔습니다. 가족들은 기적 같은 일이라며 빠르게 대처한 구급대원들에게 거듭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A군 어머니는 큰아이를 같은 아파트 일 층 어린이집에 등원시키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안방 베란다 창문이 열려 있었고 작은 아이가 없어졌다는 취지의 진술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A군 어머니 진술을 토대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